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양갈래 머리 휘날리면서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잠시 옆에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ITZY의 lovely 메보, 꿀 좋아하는 soulful한 꿀voice 리아! 타임 갖겠습니다. 달콤새콤한 표정 부탁해요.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잠시 옆에서 예지씨와 함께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ITZY의 엔딩 요정, 차가워 보이지만 알고 보면 장난꾸러기 류진! 좋습니다. 류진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IC 엔딩 표정 지으면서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잠시 옆에서 멤버분들과 함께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ITZY의 예능 담당 깡총이 표정 장인 채령 AKA 령채! 좋습니다. 채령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표정 뭔가요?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잠시 옆에서 멤버분들과 함께 기다려주시고요. 마지막 ITZY의 깨발랄 막냉이 유나는 오늘도 신나요. 흥부자 유나! 좋습니다. 유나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아이 신나, 아이 행복해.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유나씨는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모두 모여주세요. 단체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ITZY만의 공식 포즈 있지 아 보여줘. 하나, 둘, 셋, 찰칵. 아이 차가워. 시크하게. 하나, 둘, 셋, 찰칵. 믿지를 향해 깨물하트 앙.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저희 있지는 오늘 아이돌 라디오에서 예능감, 감동, 재미, 새로움, 없는 거 빼고 전부 다 있는 슈퍼 울트라 캡숑 짱짱 방송 만들고 가겠습니다. 2019년 8월 21일 JYP 소속 있지 일동.
제발 제발 제발.